누구세요?
I'm Torch. This is Rust.
한번 해보세요. 한번 해보시면 알게 돼. 어, 뭐야 이거 뭐야? 어, 뭐냐 airdrop?
하나.
Airdrop 또 우리 집 앞이네.
몰라요.
아, 애들 애들.
싸운다, 존나 싸운다.
한명 컷.
지금 나가면 안 돼.
음.
노래 꺼, 노래 꺼.
어?
AK 왔어.
신형총 사운드인데?
아닌데 스페스인 것 같은데?
신형총. 신형스나, 신형스나.
그러네. 이거 바로 위인데 우리.
어.
걔 나한테 쏴.
쓰나 바로 위야.
나한테 쏴. 나한테 쏴. 두 명 컷, 두 명 컷. 한 명 남았어. 걔 한 명 남았어.
부시야, 너 올라갈 수 있으면 올라가, 그냥.
어, 나 올라갈 거야.
나도 이거 중단하고, 나 중단하고 이 지하로 갈게, 부시야. 나는.
토치 형이 쏘는 거지 총 지금.
어, 반소 나야. Airdrop, 잠깐만, airdrop 먹을게. 난. 두 명 컷이야, 일단. 이렇게 하면 한 명 붙었다.
걸로 형, 걸로 애들 간다. 형 걸로 애들 간다. 애들 간다.
알아, 알아.
두 명.
나 다운. AK 두 명 왔어. AK 두 명 왔고, 신역처 그 한 명 남았고, 나머지 빼고 볼 수도 있어.
야, 다른 데서 발소리 난다.
조심해.
나 아니야.
어.
신총 다운, 신총 다운.
그 앞에 시체 부시 쪽에 두 개 있거든? 그거 먹고 집에 올 수 있으면 오고. 일단 AK 닦는다. 새끼 새끼.
잠깐만 내리고 일단 했다.
거기 먹을 수 있어? 나 안 가도 되지, 그쪽. 나 AK 잡으러 갈게.
어어.
거기 그 시 두 개 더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Good, good. 조심해, 조심해. 빼고 봤을 거야. 거기 살 수 있지? 살아봐.
어, 예.
야, 반수 못 쏘겠다.
나 일단 집에다가 템 버리고 나간다.
어.
신스나 먹었어. 신스나 먹었어. 8배도 먹었어.
오케이, 오케이. 잘했어.
나 템 다 버리고 바로 나갈 거야.
AK 잡자, AK 잡자. 부시야.
알았어, 알았어.
부시야, 얘네 시체 쪽에 한 명 있어. 시체 쪽에 석궁? 저 전신탑 석궁이야.
알았어, 알았어.
집에 있는 템은 내가 대충 창고에 넣을게.
나 여기다가 남겨놓은 무장 일단 회수할게. 제가 먹을 수도 있으니까.
어.
부시야, 나 키 좀 가져올 수 있냐?
뭐야, 형이
그거 조지. 내 쪽.
아야야야.
에케 쨘다, 에케 쨘다, 에케 쨘다. 거기 바빠? 에케 잡으면 안 되냐?
그 지금 간다 간다. 나 가고. 아씨. 아, 저 새끼가 나 자꾸 쏴. 좆됐어.
토치야, 내가 네 쪽으로 킷 줄게. 토치야, 킷 줄게, 킷. 자.
하나 꽂아줘. 아, 나 다운. 나 이렇게 줘. 문영. 이렇게 줄 수 있어?
살릴게, 살릴게.
부시야, 넌 쭉 가, 쭉 가. 쭉 가, 쭉 가. 이렇게 빠져.
됐어. 내가 킷 이거 내가 먹을게. 나. 부시야, 저기 시체 마무리했어?
아니 아니, 걔 리볼버 들고 있는데 마무리 못해서 템은 총은 없어 지금.
뒤에 한 명, 우리 집, 우리 쪽에. 조심해. 문영 안 죽을 수 있지? 나,
얘가 리볼버야.
얘네 계속 싸운다, 계속 싸운다. 아, 거기 아니다.
다운.
오케이. Nice, nice. Thank you, thank you.
아, 넌 이거는 맞아.
에케 애들 다 빠진 것 같은데.
뒤져라. 어, 다 빠졌나봐.
얘 헬기 잡던 애들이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부시야, 너 5탄 몇 발 있냐? 아, 갑자기 빡집중하게 되네. 여유롭게 하려 했는데.
나 구탄이 많아. 나 구탄밖에 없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도 5탄 없어. 나도 5탄 15발 남았어.
고기나 싸? 두 명이야?
응.
아, 깜짝아. 우리 집, 나 뒤에 갑자기 여자 떨어지고 갑자기 하플이 됐네. 하나 석궁 날라오는데, 멀리?
활제비 새끼가 쏜다.
이거 시체 내가 마무리할게.
아, 저기 큰 집이나 보네. 아, 야, 넌 쏘지 마. 저거 보인다. 가, 봤다.
와, 저 집 애들 찾았다.
싸봐, 싸봐, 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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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 일단 싸. 아, 쓰발.
너무 멀다.
빠지자. 부시야, 빠져, 빠져. 멀면.
어.
아깝다, AK.
아, 저 집 뭐야? 존나 큰데?
50도 짧게 클 수 있어. 크네, 근데. 저 집이 레이드 올 수도 있겠다, 잘못하면. 가자, 가자. 그쪽 오지마. 위로 올라와, 부시야. 위로 올라와. 활잡이도 있잖아. 아, 푸시는 안 하는데. 혹시 몰라서. 나 탄이 얼마 없거든.
활잡이 저기 있다.
다운, 다운.
아, 뭐야.
원신 두 명 있네.
얘 뭐야.
야, 웬만해서 빠져, 부시야. 가자, 가자.
그냥 빠지자.
어, 웬만해서 빠져야 돼. 우리 집 조심해, 부시야.
집 앞에 발소리.
그래서 조심하라 했어, 부시한테.
집 앞에 발소리. 뭐야? 수류탄 던지는데?
어떤 미친 새끼야.
나인데?
우리 집에 수류탄 던져.
미친놈이 나야.
수류탄 너야?
그게 나야.
아,
<laughs> 문이 많아서 어디 문 앞 대기해야 될지 모르겠죠? 뭐 걔인데?
그 시체로 다 했어. 시체로 다 했어.
아, 내 8배라 너무 잘 보인다.
8배 진짜 잘 보이더라.
와, 이거 지금 올라가는 애 잡겠는데?
<laughs>
앞에 사람 한 대 맞췄어.
사다리랑 해치 배울 거지, 도치야.
안 죽는데?
오케이, 사다리랑
원신 한 대 맞췄는데 안 죽는데? 못 맞췄는데?
헤드 맞춰야지.
데미지 그렇게 안 세?
거리 멀면 멀수록 데미지 조금씩 줄잖아.
뭐야, 어디서 샀어? 어디야? 아, 8배 너무 안 보여. 저 있다. 좀 헤드, 카피 헤드 컷.
그래서 유튜브
뭐야, 커피캔 잡았다고?
하는 애 봤는데
아니? 한 명 헤드 컷.
커피캔도
어.
헤드컷이야. 원바.
어디야? 제 반소 어디냐? 어디 튀었냐? 8배 줌만으로 안 보였거든?
저기 있다, 저기 있다. 30, 30, 30, 30.
30? 30인데?
아, AI네? 잘못 봤.
아, 잠깐만, 나 얘 붙었다.
뭐야, 바로 밑이네?
그러니까
아, 나 컷. 나 헤드 컷.
어디 있는데?
바로 밑에.
칩이다, 칩.
10이 누구야?
몰라?
원신 아니냐 쟤?
내가 떡 빼들고 나가볼게.
조심해, 입구 대기 있을 수도.
이쪽 오지마 문영?
아니, 밑에 붙어 있다. 소리가 들려.
문영이야.
우린데?
저쪽으로 가, 저쪽. 문영 썸네 오진다. 썸네 오진다. 들어가야겠다.
빠졌는데?
아, 나 들어갈래. 썸네.
나도 원래. 아이, 키트바. 장갑 많이 까이는 거.
갈갈 아직도 하고 있냐?
렉 걸리 있는 거 같은데?
아직도 하고 있네. 내가 왔다. 여기 있다.
나도 왔다. 밖에 뭐야?
밖에다. 갈갈이 잡았어.
내가 장검하는 거야. 내가 장검.
아, 내 반소 소리 나는 줄 알았네.
진짜.
뭐 갈갈이 하는데 뭐 있어?
Kill man.
반소 있는데?
형 싸우고 있어?
Hey, would you mind getting me up so I can back?
어, 싸웠잖아.
잡았다니까?
끝난 거 같은데?
반소 있으면서 왜 빠졌었냐? 너? 한번 돌아다녀 볼까? 죽을 때까지 안 나온다. 아, 죽을 때까지 안 돌아온다. 야, 우리 집 앞에 방사능 2명.
쿠라. 한번 잡나?
한 명 3헤드? 한 명 3헤드 다운?
한 명 한 대. 저거 발전기 바로 뒤쪽에 있다. 발전소 뒤에.
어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옆에 송신, 옆에 전신주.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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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쟤 빼는데?
짠다.
짠다, 짠다, 짠다. Two hit.
나 시야에서 안 보여.
나도. 오케이. 반소 하나 먹었다. 칩이다.
우리 집, 집에, 우리 집, 우리 집, 우리 집 바로.
아까 걔.
우리 집 바로, 우리 집 바로.
어?
우리 집 입구, 우리 집 입구, 한 명.
무시해.
어디?
네이다 안 하면 나도 봤어. 문영이 잡아봐.
아씨.
원신 말한 거야?
그런가 봐.
그런가 봐. 발소리 나서. 니네 뒤치기 갈까봐 말해주는 거야.
문영이 봐주면 돼. 오케이? 그게 너 다급하게 안 해도 돼.
아니, 나 못 올라가는데 시간 걸려서.
거기 정신이 쏠린다고.
죽이지 마. 죽이지 마봐. 얘 뭐 호박만 먹는다는데? 맞나?
아, 레알?
어허.
얘네 우리 집 올라오려고 사다리 내거든?
아, 진짜?
아까 내가 갈갈이 안에 걔가 갈갈이 안에 잡은 애가 걔거든. 와, two head인데 나 다운. 아, 까비.
죽었다고?
어.
거기까지 갔어?
폭스. 데미지 씹혔겠다, 몇 대. 죽을 때까지 안 돌아다녔는데 벌써 뒤져버렸구나.
이 총 뭐야? 어, 야, 나 헤드 맞았어. 칩이다. 나 바로 집 앞에서 죽었거든. 얘네 템 먹으러 오겠다. 잘하면.
바로 집 앞에 어디?
가고 있어. 옆에 송신줄 근처. 찾아, 여기 있어.
먹어봐. 벌레 뺏으러 가야지.
푸시한다. 둘.
한 대?
난 템 다 먹었다.
한 대 맞췄어.
잘했어. 집 가? 한 명 두 대. 거기 있는 애 두 대.
그쪽으로 두 명 다 붙는다.
한 대, 두 대, 세 대, 세 대, 컷! 아니네, 컷 아니네.
세 명인데?
한 명 AI 잘못 본 거 아니야?
아, 그 깡통 한 대 때렸어.
깡통 맞춘.
어, 쟤 한 대 맞았다. 다운인 것 같은데?
기다려봐, 기다려봐. 얘네 아직 나 못 봤다.
아, 보렉으로 나 맞춘다.
투헤드 컷. 고렉 투헤드 컷.
나이스. 걔, 원신 한 명 있었어. 원신 한 명 봐야 돼.
나 이제 초록색 안 보여가지고
한 명 더 컷.
이쪽에 시체.
푸시하시지?
아, 얘는 딴 애다.
고렉 던졌어, 너한테.
어. 요 두 명이면 끝이야.
그 앞에 있는 시체 하나 더 있어. 그거 먹어봐.
어, 보고 있어.
나 근처 오는 것만 봐줄게.
얘는 반소랑 먹었다.
가자.
주사기 더 있을 텐데. 까비. 나이스.
고렉이 네
반소 두 개, 보렉, 반소 두 개, 보렉 한 개.
우리 집 근처 바위에 한 명 있다.
반수 두 개?
아까 그 내가 죽여놓고 집에 못, 세이프 못한 거.
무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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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장.
아, J 애들, J11 애들 아니다. 존나 큰 집 애들이다.
아까 우리한테 왔던 애들.
이걸 왜 12번이나 보고 계시지?
우리 추방당했어.
어, 왜? 아, 트리오 맥스.
아, 내알로다가 걸렸. 역시 이래서 관리 잘 했어야 됐었는데.
아,
괜찮구만. 나쁘지 않지? 아, 이거
밴은 아니고 밴이었어?
벤야.
그래?
스발 거.
즐거웠다.
즐거웠다.
씨발, 서버 설명을 좀 제대로 적어놓던가.
이거 지켰어야 됐었는데. 나 어차피 이 서버 못 가야. 스발 거 밴당했구만. 서글픈 우리의 인생.
아,
<laughs> 아, 그니까.
근데 이걸 갑자기 이제 밴하지? 얘네? 의심되네. 걔네 VIP였나?
근데 우리 세 명이서 싸웠는데? 싸운 거는?
맞아. 뭐 채팅창 어그로 심했어?
아니, 어그로 그런 거 없었어. 그 채팅창 어그로도 없었어.
몰라. 신고 놓고 admin이 은신 걸고 집에 왔겠지.
밴 당한 말이긴 하지. 밴 당한 말이긴 당한 말하지. 까비다.
나 이 트리오라 나 걱정했거든. 근데 이거 정확히 서버 규칙이 없어갖고, 아, 트리오 맞긴 맞는 것 같은데 관리 하나 싶었는데 관리 잘하네.
와, 와, 우리 집 존맛이야. 좆됐어.
여러분, 이 서버 가시면 됩니다.
존맛이네.
이 트리오
비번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서버 관리 잘하네.
아, 맞다.
<laughs>
저거 빨리 비번 알려주고 그냥 시청자들한테 다 가지라 해.
가지라 해? 근데 이 11분 중에 방풀로 온 사람 있는 것 같은데? 11분이 왔는데 너무 조용해. 원래 너스 방송 조용하게 조용한데 어디 가냐?
그냥 집에 가폭 20개 있는 거, 그 옆에 큰,
아, 근데 서버 괜찮다.
30개야. 30개야.
아, 서버 괜찮다. 근데 진짜 트리오 할걸. 두 명 어차피 안 하잖아. 아, 이거 제대로 할걸. 처음부터 알고 제대로 했어야 했었는데.
제대로 하는 사람 얼마 없잖아.
아,
제대로 3명이서 할걸.
지금 여기 서버가 풀이거든?
그 여기 사람 개 많아.
그래가지고 아마 그 걸린 것 같은데?
그냥 며칠 제재 안 하다가 이제 관리하는 걸 수도 있어.
음. 아, 불독이 죽이고.
그럴 수도 있고, 이거 시청자 11명이야.
아니면
이제 12명. 아, 얘들이 신고 넣을 수도 있지. 아니 꼽에 생각하는 게.
근데 이거는 제대로 하려면 admin이 그냥 저거 집을 삭제시켜줘야 돼.
어차피 누가 내일 하라 해.
그렇진 않진 않을 거야. 내가 봤을 때.
시작. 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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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G. 아니, 바로 한 번에 바로 써야지.
아니. <laughs>
아까처럼. 왜 한 번.
아니, 아니.